심은 대로 거두는 축복의 비결은 넷째, 정도를 걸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정직과 성실로 행해야지요. 하나님의 법을 지킬 뿐 아니라 세상 법도 지켜야 하고요. 그래야 하나님께서도 여러분을 지켜주실 수가 있습니다. 수월하게 유익을 얻으려고 편법을 쓰고 남을 속이거나 진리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실 수가 없어요. 법을 어기면, 진리에 어긋나면 하나님은 선에 또 공의에 계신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비진리에 또는 법을 어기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오히려 사단이 방해를 하게 되지요. 창세기에 나오는 야곱이 삼촌의 양떼를 지킬 때 얼마나 성실을 다해 일했는지 여러분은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추위와 더위, 밤낮을 가리지 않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가축들을 돌봤으며 심지어 도적 맞은 것이나 맹수에게 찢긴 것도 자기가 물어내었다 했죠. 열심히 지켰는데 할 수 없이 도적도 맞을 수 있고 또 맹수에게 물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도 야곱은 정직하게 자기가 잘못 지켜서 그랬다 하고 다 자기가 물어내었습니다. 자기 양떼도 아니고 남의 양떼를 맡아 돌보면서도 이렇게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이었기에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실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 역시 성실로 식물을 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방 나라에 팔려가 종살이를 하면서도 대충대충 시키는 일만 한 것이 아니지요. 얼마나 충성스럽고 지혜롭게 일했던지 주인이 집안일을 다 그에게 맡기고 맡긴 분야는 다 다시 확인하지도 않을 정도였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도 더 큰 축복의 길을 열어주실 수가 있었습니다. 연단을 통해 큰 그릇으로 만드신 후에 애굽 전역을 통치하는 총리로 세우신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 24절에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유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앎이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했습니다. 비록 이방인을 섬겼다 해도 하나님을 믿음으로 정도를 걷고 충성했을 때 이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 했습니다.
반면 아무리 진리를 많이 알고 기도를 많이 한다 해도 정도를 걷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복을 주실 수가 없습니다. 작은 일을 맡았을 때 충성하는 사람이라야 큰 것도 맡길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람 앞에서도 정직하고 성실한 사람이라야 하나님 앞에 진실하다 인정받을 수가 있지요. 자신이 정직과 성실로 쌓아가지 않으면 비록 하나님께서 축복의 길을 열어주신다 해도 그 축복을 자기 것으로 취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두 가지 사항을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는 교회 안에서 믿음의 형제 간에 금전 거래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업이 유망하니 자금을 빌려달라거나 투자해 달라거나 이런 요청은 하지도 말고 요청을 받는다 해도 응해서는 안 됩니다. 성도 간에 물질이 오고 가면 거기에는 반드시 사단의 송사가 따릅니다. 여러분이 두 가지 사항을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한 가지는 결코 보증을 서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보증을 서지 말라는 말씀이 곳곳에 나오는데 몇 군데만 찾아보지요. 잠언서 11장 15절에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잠언서 22장 26절에 너는 사람으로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이 되지 말라 했지요. 보증한 것을 되돌리는 일은 거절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므로 아예 처음부터 받아들이지를 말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은 물론 믿음의 형제와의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에게 보증을 서 달라고 청해서도 안 되고요. 의리 때문에 어쩔 수 없다거나 상대의 상황이 너무 긴급하고 믿을 만한 사람이기 때문에 서 주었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앞일을 어찌 알겠습니까? 잠시의 미안함을 못 이겨 보증을 서주고 나면 대부분이 오랫동안 어려움을 당하기 마련입니다. 거절하지 못하는 것이 결코 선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이며 자기 재산과 가족의 안위를 걸고 도박을 하는 것처럼 어리석고 미련한 일이지요. 차라리 내가 여유가 있다면 돌려받을 마음 없이 그냥 주는 것이 낫습니다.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물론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보증을 서는 일이 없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